자, 봅시다. <clears throat> 무관한 문장. 아, 여기서부터 선생님이 계속 조금 강조하는 바는 뭐냐면 어, 요 이야기예요. 지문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지문 자체를 그냥 자꾸 보는 게 아니고 해석하고 단어 찾고 뭐 이게 아니고, 그지? 이 지문 자체가 논리적인 구조가 있다는 이야기야. 음, 논리적인 구조가 있더라. 이 구조에 맞춰서 문제를 자꾸 푸는 연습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지문에 이 학년 지문 좀 더 어려워요, 확실히. 그 다음에 삼 학년 지문 가면 오, 뭐지? 너무 추상적인 개념들이 많이 나올 수 있거든. 어, 많아서 아니, 지문을 해석을 다 했는데도 답을 못 찾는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이 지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논리적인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특히 이제 흐름이라는 문제에 있어 가지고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느냐라는 거거든. 그래서 어쨌든 간에 포인트는 뭐냐면 어, 이 하나의 지문에는 물론 뭐 이제 이 무관한 문장, 흐름 문장에 좀 맞춰서 이야기를 좀 하면 하나의 지문에는 어쨌든 하나의 주제가 있습니다. 그치? 하나의 주제가 있다. 이 주제를 위해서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어, 연결어구라든지 연결어구라든지 뭐 그래서 뭐 그 뭐 그러므로 예를 들어서 게다가 더구나 뭐 이런 표현들이 어떻게 쓰, 쓰여져 있느냐, 어, 지문상에서 앞문장과 뒷문장을 어떻게 연결하고 있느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이 지시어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 예, 요게 하나의 세트거든. 어, 논, 지문의 논리적인 구조를 보는 데 있어 가지고는. 자, 결국에는 얘네는 이 그 무관한 문장, 흐름 문장에 있어서는 문장과 앞문장과 문장의 어떤 관계가 아니야. 문장과 문장의 관계. 예를 들어서 이번 지문을 해석을 해보니까 아, 여기 앞에 일 번 지문에서 해석했던 거랑 문장 문장의 어떤 연결고리들이 뭔가 좀 이상하다. 내가 봤을 때 해석을 해보니까 그렇게 접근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어, 그게 아니고 아까도 말했지만 주제를 찾아 놓는 거야. 그지? 이 주제라는 부분을 찾아놓고 나머지 어, 일 번에서의 오 번까지의 선지가 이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느냐 안 하느냐 그렇게 찾으셔야 돼. 맞지? 어. 자, 그러면 보통 이제 주제라는 부분은 어, 어디쯤에 나오겠노? 당연히 뭔가 주제를 이야기를 해줘야 나머지 것들이 따라가 줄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이 주제라는 부분들이 앞부분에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앞부분에 나올 수 있겠더라. 라고 한다면 어, 정답은 뭐죠? 정답은 중반 이후에, 어, 정답은 중반 이후에 나오는 경우들이 많겠지. 그래서 삼, 사, 오 번 정도에서 선지 삼, 사, 오 번 정도에서 정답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거의 대다수긴 합니다. 물론 뭐 백 퍼센트다라고 하긴 좀 그렇죠. 뭐, 뭐 그냥 한 문장 자체의 주제를 다 담고 있으면 일 번부터 뭐 정답일 수는 있어. 있는데 어쨌든 전반적으로 주제를 이야기하고 나서 또는 중심 소재를 이야기하고 나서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런 이야기다 라는 거고요.
자, 그래서 칠 음, 무관한 문장 육십일 번 문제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흐름과 관계가 없는 문장은 <laughs> in addition to 뭐뭐에 뭐 게다가 추가해서라는 의미잖아요. 그죠? 어, 추가해서 controlling temperature. 자, temperature 뭐 어떤 온도입니다. 그죠? 온도를 조절하는 것에 추가해서 뭐 할 때 when handling, handling 뭔가 이렇게 막 다루는 거죠. handling fresh 어, produce. 신선한 재료를, 신선한 상품을 다룰 때, 그럴 때 우리가 뭡니까? 그 온도를 막 이렇게 신선한 상품이라는 거 야채라든지 과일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온도가 중요하잖아요. 푹푹 찌는데 막 오십 도 막 육십 도 이런데 어, 과일 넣어놓고 팝니다 하면서 꺼내면 다 썩고 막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어, 온도 중요하죠. 이런 거에 추가해서 추가해서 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온도라는 이야기인데 추가해서 control of the atmosphere, atmosphere 대기, 공기라는 뜻이죠, 그죠? 어, 공기가 또한 중요하다. 자, 보시면 어, 상품, 신선한 상품을 보관하는 데 있어가지고 어쨌든 온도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공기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첫 번째 문장에서 이야기를 했네요. 음. 자, 주제적인 부분에서 이걸, 이걸 전체 다, 다 잡아가는지 아닌지를 한번 보는 거예요. Some moisture, moisture, 그 일부 어떤 약간의 습기라는 것이 is needed, 필요되는 거죠. 수동의 개념. In the air, 공기 중에 뭐 하려고? Prevent dehydration. 이게 뭐 이제 뭐 탈수죠, 그죠? 탈수, dehydration. hydration 하면 수소, 뭐 어떤 물이라는 개념인데 de가 붙었으니까 탈수를 막는데 뭐 하는 동안에 storage. 아, 어쨌든 간 이 상품을 저장하는 거죠. 이게 필요한 게 저장하는 거잖아요. 저장하는 거. 저장하는데 온도나 공기가 필요한데 저장하는 동안에 탈수를 막기 위해서 공기 중에 습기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일단 일 번 문장에서 이야기했던 게 온도와 공기 둘 다 필요한데 여기서 지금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뭐겠어? 온도도 필요하지만 거기에 공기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원래 했었거든. 그지? 그 중에서도 더 중요한, 더, 더 중요하다라기보다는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말의 포인트는 공기라는 이야기잖아. 일 번 문장에서 공기가 공기 속에서 약간의 습, 이 습기가 필요하다 하지만 너무 많은 습기라는 것이 그러면 어쨌든 우리가 공기가 중요하네라는 내용을 가, 계속 가져가는 거예요. 너무 많은 습기라는 것은 can encourage 뭔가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mold, 곰팡이를 만들 수도 있다. 자, 일 번 문장에서 공기 중에서 습도가 중요한데 지금 공기 중에서 습도가 중요 어, 습도가 있어야 되는데 또 너무 많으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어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 계속 가볼게. Some commercial storage. 자, 어, 몇몇 이제 상업적인 그런 저장 유니트까지 공간은 have controlled, 뭔가 이렇게 조절해 왔습니다. atmosphere 또 나왔죠, 그죠? 공기를요, 대기를요. with a level, 어떤 그런 수준으로. both A and B 구문. carbon di, 어, dioxide 뭐, 뭐 새로운 게 나오든 만든 상관없어. 주제랑 맞느냐 안 맞느냐. 이산화탄소와 moisture, 그 습기가 습도가 being regulated, 어 이렇게 음, 음 뭔가 이래 조절되는, 그죠? 피피 형태, be 피피 형태제 조절되는 저 동명사 수동의 개념이 있겠네요. 어, carefully 세심하게 조절되는 그런 수준을 가지고 있는 이런 어떤 공기를, 대기를 피, 어, 어, 이렇게 조절해 왔다라는 거잖아요. 저장품 자체가. 이것도 지금 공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습도에 대한 이야기, 공기와 습도에 대한 이야기 계속 하고 있는 거네요. 자, 삼 번. The living things, 살아있는 것이 emit, 뭔가 방출한단 말이야. 카본 어, dioxide. 바로 위에 carbon dioxide가 나왔긴 나왔어. 그지? 어, 이산화탄소를 방출합니다. 뭐 할 때? 그들이 숨 쉴 때 방출을 해요. 어, 그리고 이 이산화탄소라는 것이 어, 널리 이렇게 고려되죠. 어, to be a pollutant, 오염 물질로서 이렇게 알려져 있다. 자, 산소를 방출하고 살아있는 것이 그 산소, 아, 아 산소란다. 탄소를 방출하고요. 산소를 방출하면 좋겠는데, 자, 탄소를 방출하고 이산화탄소가, 그지? 오염 물질이다. 이게 어떤 물 신선한 상품을 저장하기 위해서 공기나 습도가 필요하다 라는 내용과 부합이 됩니까? 안 되지 않냐? 그지? 어, 직접적인 연관거리가 하나도 없는데, 자, 일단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자꾸 넘어가는데, 흐름 문제는 어려운 문제 때에 삼십 번대 문제잖아, 그지? 어, 쌤은 그냥 이 문제 만약에 이렇게 정답이 완전한 정답이다라는 확신이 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면 보통은 끝까지는 좀 해석해 봐라라고 하고 싶어. 왜냐하면 정말 좀 애매한 경우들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알겠지? 자, 사 번 질문. Sometimes 때때로 다른 가스가 나왔어요. 다른 gases, 어, such as 어, ethylene, 에틸렌, 어, 에틸렌 가스와 같은 다른 가스들이 may be introduced, 유입될 수 있죠. 왜 갑자기 가스 이야기를 하지? 다른 가스, 이산화탄소, as controlled, control, 아, 뭐 조절하기 위해서 at control level, 어, 조절되는 수준에서요. 뭘 돕도록 help achieve, 이 어떤 뭐 성취하는 것을 돕도록이요. 아, 결국에는 최적의 어떤 질을, 그죠? 최적의 상태를 이렇게 성취하는 것을 돕도록 뭐를? 바나나, 다른 fresh produce 나왔죠, 그죠? 저장하는데 최적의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다른 가스가 필요하더라. 그 최적의 상태라는 것이 결국에 뭐다? 공기를 만들기 위해서 이거 아니에요? 어, 대기를 만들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이것도 어쨌든 간에 공기에 대한 이야기다. 삼 번보다는 어쨌든 더 공기에 대한 이야기가 맞다라고 보는 거야. 차라리 약간 애매한 뭔가 직접적인 뭔가가 없을지언정 공기에 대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자, related to.
관련되어 있다는 거죠. Control of gases and moisture. 자, 뭐 가스, moisture 뭐 이런 내용들 계속 나왔었는데 가스와 수분과 관련되어 있다. 뭐가 is, need, is the need, 어떤 필요성이요. For some uh, circulation of air. 자, 공기의 순환 among the stored food. 그러니까 저장된 식품들 사이에서 공기 순환의 필요성이라는 것이 이 어떤 가스와 기체와, 그죠? 어, 습기의 과, 이 어떤 제, 어, 뭡니까? 이렇게 조절하는 것과 관련되어 있다라는 개념이니까, 아, 여기에 사실 공기 습도라는 개념이 주제였는데 플러스에서 마지막에 뭐가 들어간 거야? 공기 순환이라는 개념까지도 좀 들어간 거다. 이게 어디로 간다? 신선한 제품의 저장으로 간다라는 이야기죠. 음. 아니, 결국에는 제일 안 맞는 게 삼 번이 맞겠다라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나머지 문제들도 주제 잡으세요. 주제를 잡으시고 어, 그 다음에 문제로 이어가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주제를 잡으시고 그 주제에 부합하지 않는 걸 찾으시고요. 그 다음에 쌤, 요, 그, 우리 유형별 문제 풀 때는 항상 이야기하지. <coughs> 단어 때문에 못 풀면 안 된다. 지금은 모르는 단어 때문에 진짜 뭐 어떤 시험처럼 푸는 게 아니라 모르는 단어 있으면 찾으세요. 바로 찾으시고 물으시고. 알겠지? 그래서 단어 때문에 못 찾지 말고 흐름 문제라는 것에 집중해서, 예, 주제부터 찾고 그게 맞는지 부합하는지. 자, 어, 몇 번이지? 육십이 번, 육십삼 번 한 두 문제 하도록 하겠습니다.